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의 순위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세계 최고 갑부는 누구일까? 갑부의 순위는 주식시장과 벤처 사업의 변동으로 인해 자주 변경될 수 있지만 Forbes지에 따르면 2023년 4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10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1위. 앨런 머스크. 순자산 미화 2,460억 달러. 부의 원천 테슬라 스페이스X 앤 더 보링 컴퍼니. 2위. 제프 베조스. 순자산 미화 1,360억 달러. 부의 원천 아마존 블루 오리진. 3위. 베르나르 아르노와 가족. 순자산 미화 1,310억 달러. 부의 원천 LVMH 루이스 부톤 모잇 헤너시. 4위. 빌 게이츠. 순자산 미화 1,230억 달러. 부의 원천 마이크로소프트 캐스케이드 인베스트먼트. 5위. 마크 저커버그. 순자산 미화 1,070억 달러. 부의 출처 페이스북. 6위. 래리 엘리슨. 순자산 미화 920억 달러. 부의 원천 오라클. 7위. 워렌 버핏. 순자산 미화 880억 달러. 부의 원천 버크셔 해서웨이. 8위. 래리 페이지. 순자산 미화 850억 달러. 부의 원천 구글 알파벳. 9위. 세르게이 브린. 순자산 미화 830억 달러. 부의 원천 구글 알파벳. 10위. 스티브 발머. 순자산 미화 800억 달러. 부의 원천 마이크로소프트 로스앤젤레스 클리퍼스.